딱 봐도 커플인데 아다 뗐냐? 라는 그 댓글이거든요.
일단 이제 통매음 사건은 해당 메시지 내용이나 이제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는 맞는데, 그 전후 상황이나 상대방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군계일변 군형사 전문 변호사 김태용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이제 유튜브 이제 댓글 통해서 질의하셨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제 형사처벌 받았는데 이럴 경우에 이제 명퇴, 뭐 전역지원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이런 질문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네, 가능합니다. 이전에 전력인 것 뿐인 거고 전역지원 자체를 제한하는 사유는 아닙니다. 성 관련해 가지고 이제 민간에서 재판으로 넘어간다. 재판 잡히기 전에 이제 전역지원을 할 수 있느냐? 어, 아마 군 간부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군인사법에 이제 정해져 있는 거는 전역 지원을 원칙적으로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전역 지원을 해도 이제 전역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형사사건은 이제 기소가 된 때, 그때는 이제 전역 지원이 이제 안 되고요. 수사 중일 때도 원칙적으로는 이제 전역 지원서를 낸다고 해도 전역이 안 됩니다. 아니면 이제 중징계에 해당되는 사유로 이제 뭐 징계위원회가 열리려고 할 때, 이제 징계 절차 진행 중일 때, 이제 그럴 경우에도 전역 지원서를 내도 전역이 안 됩니다. 입대 전에 저지른 이제 통매음 사건을 고소가 될 것 같다, 어, 이런 게 주변 동기들, 선후임들한테 다 알려지게 되나요? 어, 기본적으로는 모르죠. 알 수가 없는데, 군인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형사 입건되거나 하면은 이제 통보되는 게 있습니다. 간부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렇고, 민간에서 이제 뭐 수사나 재판이 아마 진행되고 할 텐데, 그 과정에서 아마 지휘관이나 군 간부 일부 정도는 아마 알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주변 동기들이나 다른 병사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이야기하지 않으면은 모를 거고, 알 수밖에 없는 그런 간부들이 뭐 얘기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명예훼손 이슈가 있죠.
징계 절차에 관한 영상에서 현역 복무 중인 병사의 경우에도 징계 절차가 비슷하냐라는 질문이거든요.
간부 징계랑 병사 징계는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징계 사건 번호 부여되고, 뭐 징계 조사 이루어지고, 뭐 징계위원회 열리고, 뭐 이렇게 이제 큰 틀에서는 이제 비슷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징계 처분 자체가 대체로 이제 다르고, 징계위원으로 들어온 사람들도 당연히 다르고, 다른 부분이 좀 더 많습니다. 병징계 방어랑 간부 징계 방어랑 이것도 좀 다르고요.
이런 표현이 적나라하긴 한데 딱 봐도 커플인데 아다 뗐냐? 라는 그 댓글이거든요.
일단 이제 통매음 사건은 해당 메시지 내용이나 이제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는 맞는데, 그 전후 상황이나 상대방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이것만으로는 혐의가 인정된다, 부정된다 단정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방이 누구였는지, 그 관계 어땠는지, 앞뒤로 어떤 말들을 했었는지, 평소 어떤 말들을 주고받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따져봐야 될 것 같고, 그런 부분에 따라서 혐의가 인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무혐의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군대 내 수사는 인정 못해, 뭐 짜맞추기로 본다, 지금까지도 뭐 아주 군은 신뢰 없어, 뭐 이런 댓글도 있는데, 생각하시는 것보다 되게 수사 잘 해요. 일부 건에서 약간 조금 뭐 미흡한 그런 경우가 뭐 있을 수는 있겠는데, 제가 군검사 할 때도 보면은 특히 군검찰 수사관들은 잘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았고, 특별히 민간과 비교했을 때 이런 말은 조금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댓글인데 변호사 선임 여부가 차이가 크더라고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커요. 군세관 같은 경우에 이제 군사경찰 조사 받고 수사기관 이렇게 나가가지고 물어보는 거 대답하고 이런 거 자체가 이제 낯설 수밖에 없거든요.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떤 질문이 들어올까, 이런 것들 고민을 해볼 수밖에 없고, 또 인터넷으로 이제 뭐 찾아보고 하는 것도 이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변호사가 옆에 있고 하면은 뭐 예상 질문, 뭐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해야 될지 어느 정도 세세하게 한번 조언을 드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특히 이제 합의가 되게 중요한 사건들이 있는데 피해자가 가해자와 직접 소통하는 걸 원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합의 같은 것도 많이 해본 변호사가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쨌든 사건 관련해서 상담 요청하시면은 진행하면서 좀 더 더 잘 아시게 될 거예요. 진짜로 사건과 관련돼 가지고 문제가 되신 경우에는 댓글 다시는 것도 좋은데 직접 연락을 주셔야 상담이 이제 가능할 거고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